팔금여사 채널을 방문하시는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무더위를 식혀드리기 위해서 폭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세계 제1위로 유명한 폭포는 브라질에서 본 이과수 폭포고요. 2위는 아프리카 짐바브웨의 빅토리아 폭포, 3위는 미국과 캐나다 국경에 걸친 나이아가라 폭포, 4위는 베네수엘라 앙헬 폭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것은 캐나다의 보물인 나이아가라 폭포를 사진을 찍어 게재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보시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올렸습니다. 처음 친구들과 함께 여행 시에 나이아가라 폭포를 구경했을 때 아주 넓게 펼쳐져 있는 폭포에 놀랐습니다. 정말 장관이구나 생각하면서 배를 타러 갔더니 파란 비닐 우의를 하나씩 나눠줘서 겉옷 위에 걸치고 배를 탄 후 폭포 쪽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폭포 가까이 가니까 물방울이 배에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모두가 비를 맞은 모습으로 생쥐꼴 되어서 서로 바라보면서 깔깔거리면서 웃었던 그런 즐거운 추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배에서 내린 후에 저희들끼리 조그마한 전동 보트를 타고 폭포 아래에서 폭포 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배를 한 번씩 출렁거리게 하여서 또 우리들에게 물을 흠뻑 젖게 해서 서로 바라보면서 많이 웃었던 그런 기억이 나고요. 그래 배를 내려서 또 경비행기를 타고 하늘에서 나이아가라를 바라보는 그 모습도 참 아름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가족들과 함께 나이아가라 폭포를 구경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다리를 건너서 캐나다 쪽으로 건너가서 나이아가라를 봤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보는 것보다 캐나다에서 보는 그 나이아가라 폭포가 더 아름답다는 것을 알고요. 캐나다로 가서 보았는데 그때도 이제는 노란색 비닐 우의를 줘서 입고 폭포 앞까지 갔는데 멀리 갔는데도 물방울이 너무 많이 그때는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배가 출렁거리니까 서로 옷을 다 젖은 모습을 바라보면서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가리지 않고 서로 바라보면서 많이 웃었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이제 또 동굴을 걸어가지고 폭포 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그 길도 걸으면서 즐거웠던 그런 추억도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또 밤에 호텔에서 바라본 나이아가라 폭포도 참 경이롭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모두가 답답한 심정일 건데 이 사진을 보시고 조금 풀리시길 바라고요. 지금 캐나다는 코로나 백신 접종률이 세계 제1위라고 하죠. 우리나라도 빠른 시일 내에 백신 접종하여서 마스크 벗는 날이 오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를 희망합니다.